네, 자유의창 시청자 여러분, 미국 애리조나주 마리코파 선거 감사 현장인데요. 이 모습을 보니까 이제 토요일이면, 6월 26일, 우리 시간으로 6월 26일 토요일이면 선거 감사가 끝난다고 하는 소식이 있었는데, 현장 확인을 해보니까 CCTV 영상 속에 보면 현장의 모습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먼저 투표용지 보관 장소를 넓혀놨고요. 네, 그리고 쌓아놓는 모습을 보니까 이제 감사가 끝나서 투표용지 박스를 차곡차곡 쌓아놓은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일부는 이제 테이블을 정리해서, 테이블을 접어서 이렇게 한쪽 편으로 세워놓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나와 있는 분들도 이게 이제 작업을 하는 건 아니고 테이블 정리, 의자 정리 이 정도 수준이고, 몇몇 분들이 박스, 투표용지 박스를 새롭게 가지런히 쌓아놓는 그런 모습입니다. 라우터 확인만 못했지 대부분의 선거감사, 포렌식 그 선거감사 과정을 대부분은 끝냈다고 보여집니다. 이제 조만간 그 선거 감사에 대한 결과 보고서가 나오기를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애리조나주에서 이렇게 실시했던 선거 감사는 일종의 선거 감사의 앞으로 이제 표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우리는 대법원에서 연수을구 재검표를, 재검증이죠. 네, 재검표를 6월 28일 날 하기로 되어 있는데, 내일 모레가 됐습니다. 내일 모레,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내일 모레 그 4만 총 투표 숫자가, 그 투표지 숫자가 그 감사를 해야 하는 사전투표용지 QR코드가 인쇄되어 있는 사전투표용지 숫자가 45,605매입니다. 45,605매고, QR코드 1년 번호로는 45,610입니다. 예, 숫자가 또 5이 더 많아요. 그것은 아마도 일단 발급했다가 뭔가 문제가 있어서 재발급한 경우에 1년 번호 숫자가 늘어났다, 이제 그렇게 알고 있는데, 투표지 숫자로는 45,605표, 45,605표고 일련 번호 숫자로 끝자리는 45,610을 확인해야 되는데, 자, 그게 참 재미있는 게 말이죠. 선관위 측에서 주장하기를 45,605표 다 확인할 수는 없는 거고, 샘플링을 해서 후보가 총 4명이었는데 후보당 100매씩만 허용을 해서 총 400매만 샘플 조사를 하자, 이렇게 주장을 했다는 거예요. 그것을 또 대법원 측에서는 또 받아주려고 하는 것 같고, 그래서 금요일인가요? 금요일 날 이제 피고 측 원고 측 그 변호인단이 모여서 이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재검표를 할 것인가 회의를 했다고 하는데, 일단 말이죠. 그 45,605표를 전수조사를 안 하게 되면 어떤 재검표를 못 하게 되냐 하면 일련 번호가 1번부터 45,610표 10이라는 숫자가 있는지를 확인을 안 하는 거예요. 자, 그 일련 번호가 전부 꽉 차게 있는지 중간에 비었는지 중복되었는지 이거를 확인을 안 시켜주는 재검표가 되는 거예요. 이 말도 안 되는 재검표인 거죠. 그러니까 재검표에서 가장 먼저 확인하고 싶은 것이 일련 번호 1번부터 45,610이라는 숫자가 다 있느냐, 이걸 확인해야 되는데 그걸 확인을 안 시켜주겠다는 주장을 하는 게 선관위와 대법원입니다. 그런 재검표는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정말 확인해보고 싶은 거지, 100매를 가지고 뭘 확인한다는 겁니까? 네. 숫자가 전부 다 있는지, 중간에 빠지진 않았는지, 또 중복 발급해가지고 똑같은 번호가 2개, 3개, 4개, 10개, 아니면 100개가 있는지, 아니면 다른 지역의 투표 번호가 들어와 있는 건 아닌지 확인해야 되거든요. 다른 지역의 번호가 들어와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어떻게 연수구 거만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단정 짓거나 추정할 수가 있겠습니까? 네. 다른 지역, 네. 연수구가 아니라 저 멀리 부평구께 들어와 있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 것을 확인해야 되는데 그걸 확인 안 시켜주는 재검표가 말이 되는 재검표입니까? 자, 월요일 날에는 그래서 이제 그 우리 그 재검표를 하는 원고 측을 응원하기 위해서라도 좀 많은 분들이 그 인천이죠. 인천 남구, 남구 미추홀구에 있는 법원 앞으로 좀 많은 국민들이 관심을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좀 모여줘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미국 애리조나는 말이죠. 이렇게 거의 완벽하게 4월 23일부터 시작해서 6월 26일 날 그 선거 감사를 마무리해 가는 과정입니다. 네.
모든 투표용지를 그 넓은 체육관에 다 모아놓고, 많은 그 수의 인원을 동원을 해서 그 감사해야 될 내용들을 항목별로 아주 꼼꼼하게 진행한 그런 선거 감사입니다. 자, 이 결과, 선거 감사 결과 뭐가 나올 것이냐. 네, 뭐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아주 충격적이고 어마어마한 내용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그 라우터를 통해서 그 도미니언이죠. 그 선거 투개표, 투표죠, 투표, 개표 그 시스템에 의해서 통신망을 통해서 데이터가 어디로 오고 갔는지 그것까지만 확인을 못했을 뿐이지, 대부분의 그 투표용지에서 발견할 수 있는 투표용지를 접은 흔적, 그다음에 기표가 사람에 의한 것인지 기계에 의한 것인지 확인하는, 그리고 또 우편 투표의 경우에 뭐 서명 날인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뭐 등등, 꼼꼼하게 확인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투표용지가 뭐 원본이 없는 경우, 이미지만 있고 원본이 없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고, 아무튼 선거라는 게 완벽하게 치러지고 있지 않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아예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알려지는 뭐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선거라는 것이 우리 국민들이 보통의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정직하게 공정하게 치러지고 있지 않았다 하는 것을 미국에서부터 알려집니다. 미국에서부터. 네. 저 동방에 좀 미개한 나라는 당연히 부정선거를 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하지만, 미국이라는 나라에서까지 선거가 아주 개판이 되어 있구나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그 결과물을 내놓는 것이 현재 보고 계신 애리조나주, 마리코파 카운티입니다. 마리코파 카운티에서의 부정선거의 입증은 아마도 전 세계적으로 파급 효과를 가져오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분은 이 결과에 의해서 바이든이 물러나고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것까지는 법적으로 장치가 없다 하면서 이제 일종의 김빼기를 하시는데, 김빼기 하지 마시고, 그렇게 안 될지라도 그렇게 되기를 바라는 기대감을 갖는 게 저는 더 적절하다고 봅니다. 자, 이제 선거감사를 마무리하고 있는 애리조나주 마리코파 카운티의 선거감사 현장의 모습입니다. 자, 이것도 하나의 기록이 되지 않을까. 그 선거감사를 마쳐가고 있는 장장 2개월이 넘는 기간의 그 선거감사 현장의 모습을 또 캡처를 해둡니다. 자, 6월 28일 연수 을구에서의 우리 대한민국 선거감사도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